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 비타민 같은 법률 정보를 제공하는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김재성 변호사님께서 또 이렇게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성 변호사입니다. 로온티비의 게스트로 다시 한번 출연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그 김 변호사님과 두 번째로 방송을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참 좋기는 한데요. 반대로 오늘 다뤄볼 주제는 사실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된 속칭 정인이 사건이라고 하는 매우 무거운 마음이 드는 사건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매우 안타까운 사건이죠.
네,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 음, 매우 가슴 아픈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정인 양은 생후 팔 일째부터 위탁가정에서 자라온 안타까운 사정도 있는데요. 종국에는 생후 십육 개월, 어, 입양 이백칠십일 일 만에 양부모로부터 학대를 당하다가 끝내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된 정말 가슴 아픈 사건이지요.
먼저 정인 양이 사망하게 된 사실관계를 한번 정리해보죠.
네.
어. 최초 그 정인 양의 양모인 장 씨는 정인 양을 입양하기 위해서 상당한 공을 들였던 것으로 보이고, 애초에는 정인 양에 대한 마음이 각별했던 것처럼 행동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건 당일 행동을 그 양모 장 씨의 진술을 기초로 살펴보면 정인 양이 밥을 먹지 않아서 아이를 흔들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수술로 인한 그 통증으로 실수로 아이를 떨어뜨렸는데 그때 의자에 그 정인 양이 부딪혀서 복부 손상을 입었고 그래서 사망하게 됐다, 이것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때 처음 정인 양의 양부도 양모인 장 씨의 편을 들어서 아동학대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었거든요.
그런데 사건 당일 그 아이가 문제가 생겼음을 그 인식했음에도 양모인 장 씨는 구급차가 아닌 콜택시를 불러서 병원으로 갔고, 그 병원으로 가서는 정인 양이 심정지로 사망하게 되자 이제 오열까지 하면서 마음이 괴롭다는 듯한 행동을 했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이 부분이 상당히 소름 끼치는 부분입니다. 사실 양모인 장모 씨가 그와 같은 행동과 달리 그 부검 보고서에 따르면 정인 양의 상태는 정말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상태였거든요. 일단 부검 결과 정인 양의 사인은 외력에 의한 복부 손상, 췌장절단, 그리고 일곱 군데 가까운 골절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복부안은 거의 피로 가득 찬 상태였었고요.
그렇죠. 그 이는 그 십육 개월 된 아이의 몸이라고는 보기 어려울 정도였죠. 그리고 저도 그 이 사건을 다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의사 선생님들 분들께 한번 여쭤봤는데, 이 췌장이라는 것이 복부에 있는 장기 가운데 중에서도 가장 깊숙이 존재하는 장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췌장이 절단될 정도였으면 거의 척추까지 충격이 갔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웬만한 가격으로는 췌장에 충격이 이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아이의 배에 엄청난 충격이 가해졌다, 이렇게 보아야 할 것인데요. 그 갈비뼈의 경우에도 이제 그 아이들의 일반적인 양육 과정에서는 부러지는 일이 많이 있을까요? 라고 오히려 의사 선생님분들께서 오히려 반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의 의견을 정리해보면 떨어지는 정도의 충격으로는 췌장이 절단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혹시 김 변호사님은 그것이 알고싶다 방송에서 정인 양의 배에 가야, 가해진 그 충격 정도가 어떻게 어떠한 행위로 가해졌는지를 추정해보기 위해서 실험한 혹시 그 영상을 한번 보셨나요?
네, 저도 직접 보았습니다. 보고도 소름이 끼쳤던 게 정인 양이 받았던 충격이 그 정도 있으려면은 권투 선수가 주먹으로 아이 배를 내리쳤다거나 아니면은 소파에서 뛰내려서 발로 아이 배를 밟았어야 그 정도 돼야 정인 양이 입었던 충격에 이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소름이었죠. 근데 이렇게 힘이 가해졌을 때 십육 개월밖에 안 된 애가 생명의 위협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렵죠.
결국 이 사건과 관련된 여러 재판 증거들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정리해보면 사건 당일 양모인 장 씨의 진술과는 달리 정인 양이 양모로부터 심한 신체적 폭행과 정신적 폭행, 그러니까 즉 학대를 당했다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정인 양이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 이것인데요. 그런데 지금 이 사건의 쟁점은 사실 학대가 있었다 없었다 이게 아니죠. 양모 장 씨가 정인 양을 사망에 이르게 했다고 강하게 그 추측되는 전제 아래서 양모 장 씨의 행동으로 나아간 의도, 즉 고의가 무엇이냐를 기준으로 해서 죄명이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장모 씨 경우 최초 경찰과 검찰에서 재판으로 넘기면서 일단 판단한 죄명은 아동학대 치사와 유기 그리고 방임죄였습니다. 그것은 아동학대를 한 것은 맞다고 보여지는데 아이들 학대할 생각만 있었고 그 과정에서 과실로 아이가 사망하게 된 것으로 판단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앞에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사실관계를 보면 저쯤 되면 이것은 아이를 죽일 생각이 있지 않고서는 십육 개월 된 영유아를 저렇게 학대할 수는 없었다는 것이죠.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고통을 느끼고 아이가 울거나 아니면 고통스럽다는 걸 어떻게든 표현했을 텐데 설사 고의든 실수든 아이를 떨어뜨렸다 해도 그 이후에 병원에 데려간다든가 조치를 취했어야 하는 건데 그렇지 않다는, 않았다는 것, 그 자체가 이 아이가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걸 알고서도 그 조치를 취-, 취하지 않았다. 이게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실제 그 김 변호사님의 의견처럼 검찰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열린 첫 공판 절차를 통해서 장 씨의 주된 공소사실을 살인죄로 변경하는 내용의 공소장 변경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했었죠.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검찰에서 장모 씨 죄명을 살인죄로 단순화시킨 게 아니라 아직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죄, 아동학대 치사죄를 예비적 공소사실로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검찰이 주된 공소사실 살인죄와 예비적 공소사실로 아동학대 치사죄 등으로 공소사실을 이렇게 주된 공소사실과 예비적 공소사실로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뭐죠?
주된 공소사실과 예비적 공소사실이라는 것은 일단 주된 공소사실에 대한 판단을 먼저 받아보고 그것이 아니라면은 예비적 공소사실을 그 다음으로 재판부로부터 판단을 구하는 검찰의 공소취지입니다. 검찰이 위와 같은 공소취지를 견지하는 것은 여러 정황으로 볼 때 정인 양을 양모가 지속적으로 학대한 것은 확실해 보이는데, 사건 당일에도 그간 지속되어 온 학대 행위가 또다시 있었던 과정에서 정인 양이 사망한 것인지, 사건 당일에 이르러서 갑자기 정인 양에 대한 양모의 범죄 고의, 그러니까 정인 양에게 범하, 범하고자 했던 범행 의도가 난 죽이겠다 이렇게 바뀌어서 정인 양을 살해한 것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아무래도 법리적으로는 무리가 있다고 판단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공소 취지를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형량상으로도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 살인죄와 아동학대 치사죄, 그 양형이 어떻게 되나요?
먼저 아동학대 치사죄는 그 법정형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징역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살인죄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징역에 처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법정형입니다. 어, 대법원 양형위에서 공고하는 양형 기준으로 가게 되면 아동학대 치사죄 같은 경우는 기본 형량이 사에서 칠 년 정도 되고요. 살인죄 같은 경우에는 십에서 십육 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아동학대 치사죄는 그 형량이 살인죄의 기본 형량의 절반 정도에 그치게 되는 것이죠. 다만 살인죄의 경우 가중처벌이 되는 경우에는 무기징역까지도 선고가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살인죄가 형량에 있어서는 더 무겁다고 봐야 되죠.
그렇다면 양모 장 씨의 입장에서 그 보면은 살인죄보다는 아동학대 치사죄로 가는 것이 보다 형량상으로는 가벼워지는 부분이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죄명을 다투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살인죄 구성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것은 그 미필적 고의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우리 형법은 자기의 행위로 인하여 어떤 범죄 결과의 발생 가능성을 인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의 발생을 인용한 심리 상태를 미필적 고의라고 하는데요. 결국 이 사안을 예를 들면 정인 양이 내 학대 행위로 인해서 죽는 결과가 발생하더라도 난 상관없다, 이렇게 되면 이것은 처음부터 정인 양을 죽이려는 생각으로 행동해 나갔다, 이것과 동일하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양모 장씨는 정인 양을 죽이려고 때린 것이고 죽이려고 학대를 한 것이니까 살인죄가 성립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양모 장씨의 현재 그 재판 진행 내용도 좀 더 살펴보죠. 그 현재 정인 양의 양모 장씨는 사망 당일에 그 정인 양이 밥을 먹지 않아서 그날따라 더 화가 나서 평상시보다 좀 더 세게 누워있는 정인 양의 배와 등을 손으로 때리거나 떨어뜨린 사실이 있지만 살해의 고의는 없었다라고 강하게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죠.
음.
이로 인해서 여론도 상당히 악화되고 있는 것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저 부분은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알고 싶다 보셨죠? 거기 보시면 정인 양 부검 결과 볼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십육 개월 된 영유아를 때렸는데 그게 살인 고의가 없었다. 없었으면 대체 무슨 고의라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현재 그 정인 양의 양모인 장씨가 살해의 고의만 부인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게 문제죠. 지금 양모 장씨는 사실 검찰에 공소사실 대부분을 부인하고 있는데요. 특히 장씨 측은 유기, 방임 등의 혐의에 대해서는 공소사실을 인정한다는 취지의 뜻을 밝히고는 있지만 신체적 학대, 상습학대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부분 부인하고 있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요. 장씨 측에서 재판을 좀 잘못 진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 개인적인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도 정말 형사사건을 많이 해봤지만 이 사건 담당하고 계시는 변호사님도 상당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사건에서 아예 학대 고의까지 없었다 이렇게 부인하는 거는 어, 재판부 선고까지 생각하면 재판 진행에 상당히 무리수 있는 그 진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양모 장씨의 현재 상태의 재판 쟁점은 결국에는 정인 양이 사망할 당시, 즉 사건 당시에 양모 장씨의 행위의 의도, 다시 말해서 고의가 무엇이었느냐, 이게 첫 번째일 것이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살인행위 일체, 아동학대 행위 대부분에 대해서 범죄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양모 장씨의 주장이 과연 재판부에서 수긍할 수 있는 변소 방식이 될 수 있겠느냐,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양모 장씨와 같이 정인 양을 양육했던 양부 안모 씨의 죄책도 살펴봐야 될 건데요. 최초 아동학대